오늘은 부산 금정구 서동 쪽에 위치하고 있는 반딧불 양곱창집입니다. 와, 여러분들 양도 정말 많이 주시고 퀄리티가 좋습니다. 반찬도 정말 잘 나오고요. 이게 번화가하고 어, 관광지가 아니고 동네 장사 분위기라서 와, 정말 서비스 정 완전 마음껏 퍼다주는 맛집입니다. 양곱창이 정말 맛있고요. 양곱창뿐만 아니고 오딱도 있고 오도이도 있고 어, 삼겹살, 오겹살, 차돌박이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가성비를 생각한다. 배, 배 터지게 먹고 싶다. 반딧불 양곱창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 영상 한번 보시고 뭐 양곱창에 소주 한 잔이 땡긴다. 네, 여러분들 금정구 서동까지 가서 먹을 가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